개구리. 개구리야. 나한테 오면 안 된다. 개구리는 이동하고 있다. 이제 곧 나랑 가까워집니다. 개구리야. 개구리야, 일로 가면 전기가 있어. 일로 가면 전기가 있어. 그 전기 그 뭐라 해야 되지? 위험 접근 금지가 있다고. 일로 가면 안 돼. 개구리야. 안 돼! 안 된다고. 일로 갈 수는 없어. 저쪽으로 가도록 하라. 개구리야. 저쪽으로 가도록 하라. 안 된다니깐. 그래. 그래. 그쪽으로 가도록 하라. 아니, 아니. 그래, 그래. 그래. 개구리야, 이쪽은 안 돼. 이 선으로 못 넘는다. 이 선으로 못 넘는다. 쿨가이 개구리네, 완전. 그래. 그쪽으로 가도록 하라. 빨리 가도록 하라. 안 된다! 그래, 이쪽으로 가도록 하라. 자, 이쪽으로 가도록 하라. 이쪽. 가도록 하라. 가도록 하라. 아니, 그쪽 말고. 개구리야! 절로 가라고! 절로 가라고! 그래, 절로 가라고. 비 오는 날에 첫 전기에 죽고 싶나? 좀 가라 그래. 가. 글로 가라 좀. 왜 또 일로 오냐고! 존나 큰 개구리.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까요? 존나 큽니다. 내 발에 반만 해. 무슨 개구리가 이래. 빨리 가. 빨리 가. 그래. 그쪽 수풀로 가라고. 수풀. 응? 이쪽 수풀로 가야지. 무슨 저기로 가냐고. 빨리 가.
가라고. 가라, 개구리야, 좀 가라. 조금만 더 가면 된다. 그래, 그래. 가라, 가라, 가라. 가라, 가라, 가라. 다 왔다, 다 왔다. 가라. 가라. 잘 가. 행복해. 떠나지 마. 나를 잊어줘. 잊고 살아가줘. 나를 잊지 마. 또, 또, 또 오른쪽으로 가재. 저기에 있어서 안 됩니다. 잘 가라, 개구리야. 뿅!